그럼 이럴 거예요. 근데 만약에 만약에 남자친구가 결혼을 안 하고 싶어 하면 어떡해요? 그럼 헤어져. 안녕하세요, 금닥터입니다. 은금. 오늘도 고민이 왔습니다. 의사 남친의 결혼 회피는 그런 마음이 들게 한 내 잘못일까요? 마음이 아파요. 그쵸? 왜 마음이 아프냐? 제가 의사라서 그게 아니고 질문하신 사람이 상대방이 결혼을 안 하는 거에 대해서 받아들이는 수준이 아니라 내 탓인가? 내가 문제인가? 내가 지금 혹시 좀 내 결점으로 인해서 결혼이 미뤄지나? 그러니까 그 원인을 자꾸 자기 탓을 하는 게 느껴지니까 되게 마음이 아픈 질문인 것 같아요. 의사 남자친구 결혼 왜 안 할까요? 이 개 같은 놈 이라고 했으면 속 시원하잖아. 근데 이 사람은 나랑 결혼을 하기 싫은 의사 남자친구의 심리가 그런 마음을 들게 한 내 잘못일까요? 이게 굉장히 마음 아픈 질문인 거죠, 사실. 남자랑 여자랑 심리 차이가 많이 나요, 결혼할 때쯤에. 저는 이제 이십 대도 경험을 해보고 삼십 대도 경험을 하고 있잖아요. 이십 대 때는 어떤 경험을 했냐? 제가 뭐 여자가 엄청 많았다거나 그런 건 아니었고, 당연히 저도 이제 의대생 시절도 있었고, 어, 이십 대 때는 여자가 확실히 연애 시장에서 갑입니다. 갑. 아닌데요 형, 제가 아는 형은, 제가 아는 사람은 여자 맨날 바꾸는데요. 어, 존잘은 예외입니다. 저같이 평범했던 사람인 경우에는 여자가 갑중갑입니다. 갑중갑. 서른 살 되면서는 근데 정반대냐? 그건 또 아니에요. 삼십 대가 됐다고 해서 인기가 많아지겠지, 떡상하겠지, 나는 다 알아줄 거야, 헤헤. 아닙니다. 추세라는 게 있어서 대다수의 남자들은 비슷한 삶을 살아요. 이전보다는 조금 더 여유가 생기면서 여자를 보는 눈도 생기고, 왜냐면은 우리가 정말 여러 사람을 만나고 실제로 취업도 하고 일도 하고 혹은 수험 생활도 겪고 하다 보면서 이 사람이 좋은 사람인지 이 사람이 좋은 사람이 아닌지를 판단하는 능력이 생겨요. 이십 대 때 막 옷도 희한하게 입었는데 삼십 대 되면서부터 이제 직장을 다니니까 깔끔하게 씻고 깔끔하게 옷을 입고 그런 걸 연습하다 보고, 그 다음에 고객들을 만나거나 직장 상사를 만났을 때 하-, 늘어나는 대화, 그리고 취업을 하면서 늘게 되는 인터뷰, 면담, 스킬 이런 게 채워지다 보니까 그로 인해서 발생하는 사람의 성장, 그런 것 때문에 남자가 어느 정도 여자랑 대화를 하고 늘다 보니까 어느 정도 인기가 이십 대보다는 생기는 건 마련이에요. 연애 시장에서 삼십 대는 갑중갑은 아니고 약간 동등한 느낌이 들긴 해요. 그럼 이제 결혼은 어떠냐, 뭐 어떤 게 갑이다 을이다를 떠나서 남자들이 덜 절박하고 여자분들이 조금 더 급해지는 것 같긴 해요. 그거는 이제 어쩔 수 없는 심리야. 남자들은 그래서 이때쯤 만난 여자에 대해서 결혼을 할 수도 있지만 안 할 수도 있다 라는 마음을 가지면서 만나는 분들이 꽤 돼요. 그래서 여기서 어떤 차이가 생기냐라고 하면은, 여자들은 나랑 결혼 안 할 거면 헤어져 줘 헤어져 달라고 너가 헤어지자고 말해줘. 왜 헤어지자고 안 하지? 나랑 결혼하려나? 나랑 결혼 안 할 마음이면 헤어지자고 했겠지 라는 게 여자의 심리인 것 같아요. 남자분들은 여자친구가 결혼을 원한다는 거에 대해서 대충은 알고, 당연히 알고 있습니다. 모르는 남자는 없어요. 그러면 이제 그럴 거예요. 왜 헤어지자고 안 해요? 왜 저를 안 놓아줘요? 하겠지만 남자분들은 그거야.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인 경우에는 굳이 내가 이별하자고 해야 돼? 나는 그냥 얘랑 만나는 게 좋아. 나는 그냥 얘랑 연애가 되게 좋아. 결혼? 뭐 하면 좋지만 나는 절박하진 않아. 근데 얘랑 만나는 건 되게 좋아 라고 했을 때 여자분들이 여기서 이런 질문 하더라고요. 결혼 안 할 거면 헤어져 주세요 라고 하는데 남자 입장은 이거예요. 아니 그럼 결혼을 내가 미적지근하면 너가 헤어지자면 되는 거 아니야? 여자가 헤어지자면 되는 거잖아. 왜 남자가 헤어지자고 해야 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서 관점이 좀 차이가 있더라고. 나, 여자분들은 날 놓아줘, 결혼 안 할 거면 헤어지자고 제발 해줘 라는 거고, 남자분들은 너가 헤어지자고 하면 난 붙잡을 마음은 없어. 왜냐? 나는 결혼을 아직은 적극적이진 않거든. 근데 내가 나서가지고 헤어지자 라고 할 건 아니야. 왜냐? 괜찮으면 너랑 결혼할 거거든. 이런 거예요. 이 간극이 있는데 이 간극에서 바로 어떤 분은 여기서 남자가 갑이다 라고 하는 거고, 어떤 분은 여기서 아니 동등하다 라고 보는 거예요. 어, 남자 의사가 왜 결혼을 회피하냐. 남자 의사들은 이제 여러 가지가 고민입니다. 어떤 게 고민이냐? 이런 결혼 푸시가 왔을 때 내가 너무 결정할 게 많고 수련을 받는 이 정신없는 와중에서 결혼을 한다는 건 어, 어떻게 보면 달갑지 않은 뭔가 이 짐을 하나 더한 느낌이에요. 왜냐면 오늘 아침에 환자가 똥 쌌는지, 그 다음에 오늘 환자 이 위생 체크가 어땠는지, 항생제 뭘로 정할지, 오늘의 계속 내 환자의 한 이십 명 정도의 환자의 플랜을 세워야 되는 일임에도 불구하고 이게 이제 내 본업인데 여자친구가 결혼을 하자 그래. 그러면 이거를 또 선택해야 하는 거잖아요. 이 결혼에 대해서 식장 알아보고 이런 뭐 그러니까 근데 이게 사실 쉽지 않은 일인 것 같아요. 왜냐면 일반적으로 이제 의사라는 직업은 이틀 동안 서른네 시간 연속 근무를 하고 주 팔십 시간을 근무하게 되는데 서른네 시간 연속 근무가 쉽지 않고 어, 일반적인 회사 직원들보다 업무 강도가 높잖아요. 이 업무 강도가 높은데 여기서 또 하나의 이제 결혼이라는 선택을 또 하나의 업무로 바라본다고 하면 일의 총량이 늘어나는데, 그건 사실 인간이 뭔가 이거를 다 짊어지면서 선택하기에는 조금 버거울 수도 있는 정도의 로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결혼 자체가 의사 레지던트나 이런 구간, 주 팔십 시간씩 근무하는, 이틀 동안 서른네 시간씩 근무하는 그런 근로 환경에서는 애초에 결혼이라는 걸 전제로 만나는 게 쉽지 않다라는 거죠. 우리가 곳간에서 인심 난다는 게 있지만 실제로는 그 곳간이 뭐예요? 여유잖아요. 여유가 뭐예요? 체력적 여유, 금전적 여유지만 시간적 여유잖아요. 근데 시간이 없다는 건 돈이 없다는 거고, 시간은 곧 돈이니까요. 결국 시간이 없다는 건 돈도 없고 체력도 없다는 건데, 거기서 어떤 결혼이라는 큰 이벤트를 하나 비집고 연다는 게 정말 사랑하면 가능하겠지만 현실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어려운 일 중 하나다. 의사 남자친구가 결혼 회피한다는 거는 그 의사 남자친구가 레지던트인 경우에는 애초에 불가능할 정도의 이제 근무 로딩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쉽지 않다는 거죠. 이제 만약에 제 친구가, 내 남자친구가 의사인데 레지던트인데 결혼에 대한 이야기를 자꾸 회피해. 어떡하지? 라고 하면 저는 솔직히 말할 것 같아요. 그냥 결혼하자고 말하라고. 그래서 남자애가 아, 나 못해. 나 지금 못할 것 같고 아직은 못해 라고 했을 때 나 아직은 결혼할 때가 아니야 라고 하면 빨리 헤어져. 다른 남자 만나라고. 저는 그렇게 조언을 해요. 근데 어떤 말을 하냐면 야, 근데 이번에 이번 남자친구 진짜 괜찮단 말이야. 얘랑 헤어지면 얘만한 애가 없어 라고 해요. 그럼 저는 말하죠. 그럼 네 알아서 하라고. 인연이라는 거는 안 맞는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은 빨리 헤어지는 것도 답이에요. 내가 좋은 사람이지만 그리고 상대방도 좋은 사람이지만 나랑 안 맞을 수 있거든요. 내가 이별했다고 해서 아, 나 되게 사람이 별론가 봐, 내가 흠이 많나 봐 라고 할 게 아니고 나도 좋은 사람이야, 근데 그냥 너랑 안 맞을 뿐이야 라는 가치관도 어느 정도는 필요할 것 같아요. 직면하세요. 직면. 여러분들도 시험 성적 잘 안 나오면 누가 그 성적을 받아들이는 것부터 시작해요? 내가 받아들이는 것부터 시작하잖아요. 모든 일은 결국 그 일을 인정하는 것부터 시작을 해야 돼요. 결혼에 대한 가치관이 맞나, 그 퍼즐을 좀 맞춰보고 온도를 맞춰보는 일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럼 이럴 거예요. 근데 만약에 만약에 남자친구가 결혼을 안 하고 싶어 하면 어떡해요? 그럼 헤어져. 어쩌라고. 넌 결혼하고 싶잖아. 당신은 결혼하고 싶잖아요. 그럼 헤어져야지. 근데 저는 난 이 남자랑만 결혼하고 싶고 다른 남자는 결혼 못하겠고. 그럼 기다려. 근데 남자친구가 결혼을 안 하면 어떡해요? 어쩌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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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쩌라고. 정답이 없는 걸 찾으려고 하지 마세요. 남자친구가 결혼은 안 한다고 그러고 남자친구랑 결혼하고 싶고 남자친구가 근데 나랑 헤어져 주진 않고, 왜 모든 걸 다 남자친구한테만 하려고 그래? 응? 어쩌라고. 어? 어쩌라고요. 선택을 다 미룰 생각을 하지 마. 본인의 인생은 본인이 선택하는 거예요. 남자친구가 이럴 거면 남자친구가 나 헤어졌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왜? 연애를 지속하고 있는 건 남자친구이기도 하지만 본인이기도 해요. 결혼 적령기까지 헤어지자고 안 하기도 했지만 본인도 안 했잖아요. 직면하세요. 본인의 행동을, 본인의 과거 일을. 그거부터 시작하세요. 뭐 남자친구 핑계만 대지 마시고. 오늘 여기까지 여러분 손 잘, 아 오늘 저 머리 잘랐어요. 해피년 혁님한테 잘랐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여러분 손 잘 씻으시고 술 먹지 마시고 담배 태우지 마시고 바이타민 디 드시고 매번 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